서울의 소득 대비 주택 가격 비율은 스물여섯 배에 달하며 이는 뉴욕의 열세 배보다 두 배 높은 수치입니다. 소득은 제자리인데 주택 가격만 끝없이 상승한 결과 젊은 세대는 주거 사다리에서 탈락하고 결혼과 출산을 포기하는 상황에 이르렀습니다. 지금의 부동산 가격은 실질 소득과 전혀 괴리된 빚의 거품일 뿐입니다. 이미 오이시디와 주요 국제기관들도 한국 경제의 회복 가능성보다는 장기 침체를 전망하고 있으며 주택시장의 버블 붕괴 가능성을 높게 보고 있습니다. 서울시 은평구 진관동에 위치한 은평뉴타운마고정 삼 단지 아파트는 이천구 년 십일월에 사용 승인을 받은 단지입니다. 이 아파트는 열세 개 동으로 총 육백오십구 세대가 거주하고 있습니다. 최고 층수는 십구 층이며 용적률 백오십육 퍼센트, 건폐율은 이십일 퍼센트입니다. 총 주차 대수는 구백삼십육 대로 세대당 일 점 사이 대입니다. 육십삼 평형의 공시가격은 팔억 이천오백만 원, 보유세는 약 백삼십이만 이천구백구십 원입니다. 이 아파트는 이천십칠 년 당시 육십삼 평형 매매가가 칠억 사천육백팔십삼만 원에서 최고 십팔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했으나 최근 이천이십오 년 사월 기준으로 십삼억 오천만 원에 거래되어 최고액 대비 이십칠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교통편으로는 구파발역이 팔백십삼 미터 거리에 있으며 을지로까지 약 사십 분, 강남까지는 약 육십 분이 소요됩니다. 교육시설로는 서울 신도 초등학교 십 미터, 신도 중학교 삼백십구 미터, 신도 고등학교 팔백육십사 미터가 있습니다. 주변 상권으로는 롯데몰 구백사십 미터, 하나로마트 일 점 삼 킬로미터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종합병원으로는 은평성모병원이 약 구백칠십일 미터 거리에 있으며 반경 일 킬로미터 이내에 병원 쉰일곱 개, 약국 스물다섯 개, 편의점 네 개, 마트 세 개, 학원 쉰세 개가 분포되어 있습니다. 정부는 부동산 가격이 하락하지 않도록 정책적으로 개입하고 있으며 실제로 자식에게 시세보다 낮은 가격으로 집을 판 거래까지 조사 대상이 되는 등 사실상 싸게 팔면 불법이라는 비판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러한 배경 속에서 부동산 가격은 인위적으로 유지되고 있으며 시장의 정상적인 조정 기능은 심각하게 왜곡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과 이천이십일 년의 저금리 기조하에서 급격히 늘어난 주택담보대출은 당시 이 퍼센트 중반의 꿈같은 금리를 적용받았고 그 시기에 주담대만 해도 약 백사십조 원이 증가했습니다. 이 중 약 삼십에서 삼십오 퍼센트는 혼합형 금리를 택했으며 이는 대략 사십조 원 이상이 이천이십오 년부터 고금리로 전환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즉, 연 이 퍼센트대에서 오 퍼센트대로 이자 부담이 두 배 이상으로 증가하는 현실에 직면한 것입니다.
혼합형 금리는 초반 오 년간 고정 금리를 적용하다가 이후에는 변동 금리로 전환됩니다. 이천이십에서 이천이십일 년에 대출을 받은 다수의 차주들이 이제 막 고정금리 혜택이 끝나가고 있으며 급격히 늘어난 이자 부담으로 인해 연체와 경매가 본격화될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게다가 이들 대출자들은 당시 디에스알 총부채 원리금 상환 비율 규제를 받지 않아 과도한 대출이 가능했으나 현재는 이 차, 삼 차 디에스알 규제가 적용되면서 추가 대출도 어렵고 대출 갱신 시 원금 일시상환이 요구되는 상황에 처하게 되었습니다. 실제로 정부는 이들을 위해 특례 보금자리론 오십조 원, 신생아 대출 이십오조 원 등 총 칠십오조 원에 달하는 정책 자금을 투입했지만 앞으로는 예산 부족으로 모든 영끌 대출자를 구제하기 어려울 가능성이 큽니다. 고정금리 기간이 끝나는 영끌들이 줄줄이 고금리 폭탄을 맞는 이천이십오 년은 부동산 시장에 있어서 구조적 충격이 본격화되는 해가 될 것입니다. 이와 동시에 우리나라 경제는 이천이십사 년 일 분기 실질 지디피가 영 점 이 퍼센트를 기록하며 역성장에 진입하였습니다. 경제는 침체되고 실질 소득은 감소하며 고금리로 인한 이자 부담은 급증하고 있습니다. 내수 소비는 위축되고 있으며 지방을 중심으로는 미분양 물량이 이미 쌓이고 있습니다. 시장의 반등 가능성보다는 침체가 장기화될 수밖에 없는 구조적 조건이 형성되고 있습니다. 결국 부동산 가격은 하락할 수밖에 없습니다. 정부가 인위적으로 가격을 떠받치며 버티고 있지만 이는 일시적인 연명에 불과합니다. 빚으로 쌓아올린 부동산 거품은 수많은 영끌 대출자들이 이자조차 감당하지 못하는 구조적 위기 앞에서 붕괴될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은 회복이 아니라 본격적인 하락의 초입일 뿐이며 향후 수년간 부동산 시장은 깊은 조정 국면에 들어갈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